안녕하십니까? 당뇨발센터 박정민입니다. 오늘은 당뇨발 환자분들 중에 아주 치료가 힘든 발에 괴사가 진행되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당뇨발 감염, 곪아서 오는 환자분들은 사실 감염을 잘 치료하면 감염이 호전되고 눈에 보이게 개선되는 부분들을 금방 확인할 수 있지만, 괴사가 진행되는 분들은 치료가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괴사의 원인에 따라서 당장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부분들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뇨발 괴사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그 원인에 따라서 어떤 치료 방향을 잡아야 할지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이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뇨발 괴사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발 괴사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과 같이 당뇨발 괴사가 처음 시작될 때는 발에 염증과 비슷하지만 이렇게 빨갛고 좀 벌겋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발이 좀 뻘거면서도 부어 있는데, 이거는 감염에 의한 부기와 발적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피부 온도를 만져보면 찹니다. 발의 온도가 굉장히 얼음장처럼 차면서도 이렇게 발에 붉은색의 변화가 시작이 된다면 이는 당뇨발 괴사가 시작되는 시작점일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당뇨발 센터를 방문해서 이 당뇨발 괴사가 시작되려는 원인이 무엇인지를 밝혀내고 그 원인에 따른 치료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발 뒤꿈치 부분에 괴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환자분들은 발 뒤에 이런 작은 눌림에 의해서 발의 괴사가 진행이 되는데요. 의식이 많이 없거나 내지는 중환자실 같은 데서 의식을 거의 잃은 상태에서 심한 치료, 혈압을 올리거나 의식을 회복시키기 위한 이런 치료들이 오랜 기간 지속되다 보면 발이 1시간, 2시간 정도만 이렇게 축 처진 상태로 눌리게 되면 안 그래도 발의 혈액순환이 안 좋은 당뇨발 환자분들한테 이런 눌림에 의한 괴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발가락 사이를 조금만 세게 싸매도 사실 그런 눌림들이 발가락 사이를 일반 분들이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고요. 움직임이 생기고 혈액순환이 가면 큰 문제가 안 생기지만 당뇨발 혈액순환 부전이 동반된 이런 환자분들은 붕대에 의한 작은 눌림에도 발가락 사이들이 뼈하고 뼈하고 눌리면서 괴사나 감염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발 뒤꿈치 쪽이나 이런 때에 괴사가 일부 진행되는 것은 잘 빨리 발견해서 눌림을 풀어주면 돌아오는 경우도 있지만, 심부까지 괴사가 진행되는 경우에는 굉장히 치료가 힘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에 혈전이나 색전 이런 것들이 생길 수도 있고요. 발가락 원위부로 가는 혈액순환 부전이 급작스럽게 심해지면 혈관 폐색에 의한 이런 발가락 원위부 괴사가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마른 괴사와 젖은 괴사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말라버린 괴사가 진행되는 경우는 충분히 경계 부위가 명확하게 구분될 때까지 감염이 생기지 않나를 잘 보면서 괴사 범위가 명확하고 그리고 더 이상 진행이 안 된 것이 확인되면 일부분 죽은 부분들을 제거하면서 상처를 마무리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는 전신적인 컨디션, 예를 들어 심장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혈압이 굉장히 저하되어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기타 암이나 다른 몸의 전신적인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모든 장기에 이런 질환들이 진행돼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전신적인 기력이 떨어져 있으신 이런 분들은 하지로 가는 혈액순환 양 자체가 머리나 뇌로 가는 혈액 양을 확보하기 위해서 훨씬 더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발의 원위부 쪽으로 가는 혈액량이 전체적으로 다 좁아져 있거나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일시적인 혈관 확장술이나 이런 치료만으로도 피가 잘 가지 못하고요. 전체적으로 혈액이 떨어져 있으면서 원위부부터 말라서 근위부까지 이렇게 괴사가 진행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발의 치료를 하기 위해 덤비기보다는 전신적인 몸 컨디션이나 상태를 잘 보고 전신적인 상태가 최대한 어느 정도 회복을 시킨 이후에 발의 치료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 괴사 마찬가지로 이 괴사가 진행되는 것도 감염이 유발되거나 진행되는 것들을 잘 감별하고 판별해서 그런 것들이 유발되거나 악화되는 게 보이면 즉시 발의 치료도 시작해야 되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발 감염이 동반되면 감염이 동반된 부위에 이 근막 감염이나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혈관 주위에 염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혈관 주위에 내지는 혈관 안에 염증이 유발되면 혈관은 혈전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요. 혈전이 생기면서 염증이 있는 주변의 혈관들이 막혀버리게 됩니다. 즉, 감염이 악화되면 혈관이 망가지게 되고 따라서 괴사가 진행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당뇨발 감염을 빨리 치료를 해야 됩니다. 감염 부위를 적절하게 빠른 시간에 치료하면 빠르게 진행되는 괴사를 막을 수가 있고요. 발가락이 전체가 다 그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 다 까맣게 죽거나 아니면 상부로 올라가는 괴사를 막을 수가 없게 됩니다. 하지만 이 감염을 빨리 당뇨발 센터에서 발견해서 치료를 시작한다면 감염이 호전됨과 동시에 혈액순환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발가락에 괴사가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만 할 수 있으면 괴사되는 범위를 최소화하고 발가락을 절단하는 일을 최대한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당뇨발 센터에서 당뇨발 괴사가 관찰되는 분들은 즉시 내원해서 이 괴사의 원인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진행되는 것인지를 정확하게 빠르게 진단을 하고 치료 방향을 잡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